그러면 이 많은 약관 내용을 보험을 계약할 때마다 일일이 그런 사람과 개별적으로 그런 계약 조건을 그때그때 세팅한다고 해봐요. 너무 불편합니다. 그래서 보험회사가 이거 일괄적으로 만들어 놓고 보험 가입하는 사람한테 자, 이 계약 내용은 이렇습니다. 근데 그 다 설명을 못하죠. 그중에 이제 중요한 사항에 대해서만 이렇게 설명을 하고 보험 가입하실래요? 이렇게 권유를 해서 이제 계약이 체결돼요. 자, 이런 식으로 보험회사가 자기네들 자, 맞게 상품에 맞게 만들어 놓은 약관이라고 하는 걸 가지고 보험계약을 체결합니다. 그럼 이 내용이 보험에 가입하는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적용돼야 되잖아요. 사람마다 다르게 적용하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계약 내용을 미리 미리 그 계약 내용을 정형화 만들었어요. 그게 뭐다? 약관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대로 계약하실래요? 좋아요. 자, 이렇게 계약하는 것을 우리가 부합계약 그래요. 부합계약. 그러니까 보험회사가 만들어 놓은 그 약관 내용을 그냥 나는 따르겠다.